알로라 민형입니다. 오늘은 8월 25일 성수 킨들샵 스페셜 미니리그 8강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월드 챔피언십과 관련해서 대전 영상을 많이 못 올리고 있었었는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즐거운 재미를 드리고자 왼쪽에 제가 화석덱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화석덱을 필두로 다양한 덱에 대한 소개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측 모두 prize 세팅을 마치고 선공은 왼쪽에 화석덱이 먼저 가져가는 걸로 시작했네요. 스타트 포켓몬은 종이신도 GX와 메타홍 프림스타입니다. 화석덱 측은 먼저 포켓몬 통신을 사용했습니다. 자신의 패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상대한테 확인시켜주고 덱으로 넣은 뒤 덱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선 지라치를 찾아왔네요. 화석덱은 수수께끼 화석이나 포켓몬 연구소가 주축이 되기 때문에 지라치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Escape 보드를 붙이고 지라치가 배틀필드로 나가서 소원의 별을 사용했습니다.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트레이너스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포켓몬 연구소나 수수께끼 화석 등 다양한 카드를 서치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포켓몬 통신을 가져왔습니다. 아무래도 덱 위에서 5장 중에서는 포켓몬 통신이나 수수께끼 화석이 없었던 모양이네요. 이어서 이수지의 해석을 사용했습니다. 덱 위에서 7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트레이너스 카드를 2장까지 패에 추가하고 나머지 카드는 덱으로 되돌리는 카드인데요. 블루의 탐색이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 생각할 수 있지만 지라치나 종이신도 GX같이 특성이 들어가 있는 포켓몬을 스타트할 경우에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수제의 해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수제의 해석을 사용해서 포켓몬 연구소나 다양한 필요카드 서치에 힘쓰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검은띠와 포켓몬 연구소를 서치했습니다. 포켓몬 연구소를 스타디움 존에 내려놓았네요. 포켓몬 연구소의 효과는 자신의 덱에 있는 수수께끼 화석에서 진화하는 포켓몬 카드를 2장까지 벤치에 내보낼 수 있습니다. 단 사용했을 시 자신의 차례가 자동으로 종료되기 때문에 필드 구축이나 사용할 카드를 다 사용한 뒤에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선 두개도스 2마리를 깔아두었습니다. 이 두개도스들은 램펄드로 진화할 텐데 과연 그 램펄드가 어떤 진가를 발휘할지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켓몬 연구소의 효과로 자동으로 차례가 종료되었기 때문에 잠든 체크에 들어가고 앞면이 나왔기 때문에 지라치가 깨어났습니다. 조로아를 벤치에 내려두고 추가적으로 하이퍼볼이나 포켓몬 통신 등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는데요. 포켓몬 통신을 먼저 사용했습니다. 아까도 설명드린 대로 자신의 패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상대한테 보여주고 덱으로 섞은 뒤에 자신의 덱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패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은 데덴네 GX나 카프나비나 GX 같은 카드들을 서치해서 패를 푸는데 먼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암몽이를 깔아두었네요. 아무래도 조로아에서 진화할 조로아크 GX가 두개도스에서 진화할 램펄드의 격투타입의 약점에 찔리기 때문에 서브 어태커로 미리 암몽이를 준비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스트볼로는 알로라 질퍽이를 깔아두었네요. 아마도 지라치나 종이신도 GX같이 특성을 주로 사용하는 기본 포켓몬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알로라 질퍽이로 진화시킬 용도인가 봅니다. 현재는 난천을 사용해서 자신의 패를 모두 덱으로 넣고 섞은 뒤에 새롭게 6장을 드로우하고 있습니다.
전개가 생명인 조로아크 GX 덱이지만 함부로 조로아크 GX를 깔지 못하는 게 많이 힘들 것 같네요. 여기서는 뜻밖의 뮤츠뮤 태그팀 GX를 벤치에 내려두었습니다. 이어서 하이퍼볼을 사용해서 패 2장을 코스트로 지불하고 자신의 덱에 있는 포켓몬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데덴네 GX를 서치했습니다. 아무래도 패에서 추가적으로 전개할 카드가 필요했던 모양인데요. 데덴네 GX를 곧바로 내려놓았습니다. 특성 데드체인지는 자신의 패를 모두 버리고 덱 위에서 새롭게 6장을 드로우합니다. 아마 데덴네 GX로 포켓몬 연구소를 치울 스타디움 카드를 원했던 모양이네요. 아무래도 포켓몬 연구소를 계속 둘 시에 남아있는 벤치를 화석 포켓몬으로 채울 염려가 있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드로우를 통해서 스타디움을 뽑으려고 했던 모양입니다. 왼쪽에 화석덱에 차려 넘어가서 검은 띠를 두개도스에게, 나머지 한 마리 두개도스에게 격투에너지를 붙여주고 난천을 사용했습니다. 자신의 패를 모두 덱으로 놓고 섞은 뒤에 새롭게 6장을 드로우합니다. 6장을 새롭게 드로우하고도 아직까지 소원의 별이 남아있기 때문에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원하는 카드를 서치할 수도 있겠네요. 여기서는 레스큐 탱크와 구즈마 카드가 보이고 있는데 이미 이번 차례 난천을 썼기 때문에 구즈마를 미리 패에 추가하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서는 레스큐 탱크를 패에 추가했습니다. 현재 패에 하이퍼볼이 있기 때문에 이 하이퍼볼을 사용해서 패에 있는 지라치 2장을 코스트로 지불하기 때문에 나중에 지라치 회수를 위해서 미리 레스큐 탱크를 가져온 것 같네요. 하이퍼볼로 서치한 카드는 램펄드 카드입니다. 화석 포켓몬은 수수께끼 화석을 기본, 그 이외 1진화, 2진화 포켓몬이 주어지지만 포켓몬 연구소에 의해서 램펄드 같은 2진화 포켓몬을 1진화처럼 꺼낼 수 있게 되었네요. 클린 히트 60 데미지의 약점으로 120 데미지로 메타몽 프림스타를 기절시키고 먼저 prize를 가져가는 건 화석덱 측이었습니다. 조로아크 GX 덱 측은 배틀필드 내보낼 포켓몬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네요. 여기서는 뮤츠뮤 태그팀 GX를 내보냈습니다. 아무래도 태그팀 GX 특유의 높은 체력을 이용한 탱킹을 목적으로 내보낸 것 같네요. 구해머리띠까지 붙여주고 친구수첩을 사용했습니다. trash에 있는 난천카드 2장을 덱으로 되돌리네요. 이어서 패에 있는 카푸나비나 GX의 특성 원더터치로 난천을 서치하고 곧바로 서치한 난천을 사용해서 새로운 패확보에 들어가네요. 뮤뮤츠 태그팀 GX로 어떤 기술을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알로라 질퍽이를 알로라 질퍽이로 진화시킬 수 있다면 상당히 강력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포켓몬 통신으로 야돈을 보여주고 덱에서 포켓몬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조로아크 GX를 서치해서 벤치에 있는 조로아 위에 진화시켰네요. 조로아크 GX의 특성 거래는 자신의 패 한 장을 코스트로 지불함으로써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2장 드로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이퍼볼을 코스트로 카드를 2장 드로우했네요. 기본 격투 에너지가 들어온 것처럼 보이는데 패에 있는 루가루암 GX를 사용해서 벤치에 있는 두개도스를 끌어내서 시간을 끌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개도스를 배틀필드로 불러내고 차례를 종료했네요. 왼쪽에 화석덱의 차례로 넘어가서 포켓몬 연구소로 스타디움을 교체하고 난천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형식으로 이번 드로우에서 에너지 카드가 나오지 않더라도 포켓몬 연구소를 사용해서 벤치를 화석 포켓몬으로 세팅할 수 있게 되겠네요. 6장을 드로우하고 이수제 해석, 레인보우 에너지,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수수께끼 화석도 보이지만 이전에 덱 체크를 했었을 때 덱에 화석 포켓몬이 2장 더 남아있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수수께끼 화석이나 별다른 카드는 사용하지 않고 포켓몬 연구소를 바로 사용합니다. 가급적이면 두개도스를 2마리 더 깔고 싶지만 덱 체크 시 남아있던 게 프로토가였기 때문에 프로토가와 두개도스를 벤치에 세팅하고 차례가 종료됩니다. 패에 있던 레인보우 에너지로 배틀필드에 있는 램펄드한테 붙여준 후에 데미지를 주는 것도 있었었지만 기본 포켓몬은 와일드 붐으로 쓰러뜨리는 게 이득이기 때문에 참았습니다. 오른쪽에 조로아크GX 덱 측은 릴리에를 사용해서 자신의 패가 6장이 되도록 카드를 드로우했네요. 6장이 된 패에서 거래를 사용합니다. 코스트로 지불하려고 하는 카드는 야돈을 지불했네요. 추가적으로 2장을 드로우하고 더블 무색 에너지가 보였기 때문에 배틀필드에 있는 뮤뮤츠 태그팀 GX에게 붙여주었습니다. 현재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벤치에 있는 루가루암 GX의 발톱 베어가르기나 데스그로그 GX, 조로아크 GX의 라이엇 비트, 아니면 카프나미나 GX의 에너지 드라이브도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만약에 스타디움 격투도장에 들어간다면 현재 prize가 조로아크 GX가 더 많기 때문에 기본 격투 에너지를 달고 있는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의 데미지가 40 늘어나서 발톱 베어가르기 110에 40을 더해서 150 데미지로 배틀필드에 있는 램펄드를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차례 잠식된 벌판을 보여준 점을 보아서는 안 들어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결국 라이엇 비트로 120 데미지를 램펄드에게 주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왼쪽에 화석덱의 차례로 넘어가서 이 덱이 와일드 붐버를 사용해서 상대 기본 포켓몬을 쓰러뜨릴 수 있는 전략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진화 포켓몬을 3마리 이상 필드에 갖춤으로써 초부스트 에너지 프리즘스타를 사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카운터 에너지와 검은 띠를 사용해서 강제적으로 기술 발비를 맞춰주는 것인데 현재 prize가 조로아크 GX가 더 많기 때문에 두 번째 플레이는 불가능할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하이퍼볼을 사용해서 램펄드를 서치해서 벤치에 있는 두개도스 위에 진화시켰습니다. 이제 필드에 이진화 포켓몬이 3마리나 갖춰졌기 때문에 초부스트 에너지를 플레이함으로써 뮤츠뮤 태그팀 GX를 기절시킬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안타깝게도 패에 초부스트 에너지가 없었는지 구즈마를 사용해서 조로아크 GX를 끌어냈네요. 와일드 분보가 기본 60 데미지이지만 상대가 진화 포켓몬이라면은 60 추가해서 120, 조로아크 GX가 약점이 격투 타입이기 때문에 240 데미지로 기절시켰습니다. 2점 덱 중에서 tier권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조로아크 GX를 카운터 칠 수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예능 덱으로 치부하기에는 아까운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뮤츠뮤 태그팀 GX가 나온 상황에서 격투도장이 들어가 있었었네요. 이로써 발톱 베어가르기가 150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뮤츠뮤 태그팀 GX가 벤치에 루가루암 GX 발톱 베어가르기를 뺏겨서 150 데미지로 배틀필드에 있는 램펄드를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하이퍼볼 코스트로 지불할 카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조로아크 GX deck 측인데요. 아무래도 조로아크 GX가 거래를 사용해서 패를 풀어나가는 덱이기 때문에 조로아를 서치할 코스트에 대해서 생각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는 결국 하이퍼볼을 사용하지 않고 뮤츠뮤 태그팀 GX의 퍼펙션 특성을 사용해서 발톱 베어가르기를 뺏겨서 램펄드를 기절시켰네요. 현재 prize 상황은 3대5입니다.
왼쪽의 화석덱은 지라치를 내보낸 상황에서 먼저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그 중에 있는 카드 한 장을 패에 추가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패에 추가하려고 하는 카드는 구즈마나 레스큐 탱크 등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화석덱이 조로아크 GX덱을 prize로 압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은띠나 카운터 에너지 발동이 어려울 것이라 판단을 해서 벤치에 있는 데드넷 GX를 끊기 위해서 구즈마를 가져왔습니다. 램펄드의 클린히트가 진화덱을 상대로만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기본 60의 약점 120으로 데드넷 GX를 기절시키지 못하지만 2타를 낼 요량으로 플레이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패에서 더 사용할 카드가 없는지를 확인하고 패에 있는 구즈마를 사용해서 상대 데드넷 GX를 끌어냈습니다. 현재 격투도장이 스타디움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기본 10 데미지를 추가해서 140 데미지가 데드넷 GX에게 주어지겠네요. 아직까지 이번 차례 에너지 플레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카운터 에너지를 프로토가한테 달아주고 클린히트를 사용해서 140 데미지를 데드넷에게 줍니다. 데미지 카운터를 올릴 때 잘못 계산해서 120 데미지를 올리긴 하지만 스포 아닌 스포로 아세로라로 데드넷 GX를 회수할 예정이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더블무색 에너지를 루가루암 GX한테 붙여주고 하이퍼볼을 사용합니다. 코스트로 지불하려고 하는 카드는 트리플 가속 에너지 2장이네요. 아무래도 루가루암 GX의 발비를 이미 만족시켜 주었고 나머지 포켓몬들은 진화 포켓몬이 아니기 때문에 트리플 가속 에너지를 붙일 여유가 없다고 생각돼서 코스트로 사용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서치한 카드는 나옹을 서치했고 벤치에 깔아두었네요. 이어서 방금 말씀드린 아세로라를 사용해서 배틀필드에 있던 데덴네 GX를 패로 회수합니다. 배틀필드로는 여기서는 어떤 포켓몬을 내보낼지 고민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혹시 모를 뮤뮤츠가 기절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루가루암 GX를 배틀필드로 내보내고 데덴네 GX의 특성 데드체인지를 사용해서 패를 모두 버리고 새롭게 6장을 드로우합니다. 새롭게 드로우한 6장의 패에서 추가적으로 사용할 카드는 따로 보이고 있지 않네요. 여기서는 격투도장의 버프를 받은 발톱 베어가르기 150 데미지로 램펄드를 기절시켰습니다. 왼쪽에 화석덱의 차례로 넘어가서 패에 있는 민화의 대접을 사용했습니다. 민화의 대접은 이 카드를 포함해서 6장 이상이라면 사용할 수 없지만 사용하게 되면 상대 필드에 있는 포켓몬 수만큼 카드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 필드의 포켓몬 수가 6장이므로 총 6장을 드로우하게 되었습니다. 곧바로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레스큐 탱크와 포켓몬 통신 등 다양한 카드가 보이고 있는데 레스큐 탱크를 서치했네요. 현재 prize가 3대4이기 때문에 카운터 에너지나 검은띠 발동이 어려워서 레스큐 탱크로 trash에 있는 화석 포켓몬들을 덱으로 되돌리면서 포켓몬 연구소를 사용해서 다시 필드에 화석 포켓몬을 세팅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레스큐 탱크를 사용해서 trash에서 덱으로 되돌릴 3마리의 포켓몬은 두개도스 2마리와 램펄드 1마리 선택했네요.
이로써 다시 한번 포켓몬 연구소를 세팅할 수 있다면은 덱으로 되돌린 두개도스 두 마리를 벤치에 세팅할 수 있습니다. 민화의 대접으로 들어온 패에서 포켓몬 연구소를 내려놓고 가급적이면 빠른 카운터의 에너지와 검은띠 발동을 위해서 여기서는 종이신도 GX를 내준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종이신도 GX가 기절하면 prize가 3대2가 되기 때문에 화석덱 측의 prize가 더 많아져서 검은띠와 카운터 에너지를 발동해서 뮤츠뮤 태그팀 GX를 기절시켜서 남아있는 prize 3장을 한 번에 따온다는 전략을 세우고 있네요. 포켓몬 연구소로 덱에 있는 두개도스 두 마리를 벤치에 세팅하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오른쪽에 조로아크 GX 덱의 차례로 넘어가서 벤치에 있는 나옹을 페르시온 GX로 진화시키고 더블 무색 에너지까지 붙여주었네요. 이어서 포켓몬 통신을 사용했습니다. 이번에는 조로아크 GX를 덱으로 되돌리고 알로라 질뻑이를 서치하려고 하는 걸까요? 덱을 잠깐 얼핏 보니까 알로라 질뻑이가 보이지 않는 걸로 보아서는 prize에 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는 서치하지 않고 저지맨을 사용하네요. 서로의 패를 모두 덱으로 놓고 섞은 뒤에 4장을 드로우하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패에 미리 모아놨던 자원들이 덱으로 되돌아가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서로 4장이 된 패에서 루가루암 GX가 종이신도 GX를 기절시키기 위해서는 데스로그 GX를 사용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데스로그 GX는 상대 벤치에 있는 포켓몬 수 곱하기 50 데미지라서 250 데미지로 종이신도 GX를 기절시켰습니다. prize가 3대2가 된 상황에서 배틀필드로는 지라치가 나가서 소원의 별을 사용했네요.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포켓몬 연구소와 이수제 해석이 보이는 상황에서 현재 스타디움에 세팅되어 있는 카드가 포켓몬 연구소이기 때문에 포켓몬 연구소를 서치할 필요 없이 이수제 해석을 서치하네요. 현재 구즈마와 카운터 에너지만 있으면 벤치에 있는 램펄드가 와일드 분버의 발비를 모두 만족시켜 주어서 뮤츠뮤 태그팀 GX를 기절시키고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지맨을 맞은 패에서 그 파츠를 모두 먹지 못했는지 여기서는 이수제 해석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7장을 확인하고 서치할 2장의 트레이너스 카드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레스큐 탱크와 난천을 서치했네요. 구즈마라도 패 잡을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추가 자원 서치를 위해서라도 지라치를 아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패에 있는 검은 띠를 두개도스한테 붙여주고 후파를 벤치에 내려두었습니다. 지라치를 후퇴시키고 후파를 제물로 내어줌으로써 차례를 벌어봐야 될 것 같네요. trash와 패까지 확인해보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오른쪽에 조로아크 GX 덱의 차례로 넘어가서 필드에 조로아크 GX는 없지만요. 만약에 가져온 prize 중에서 알로라 질뻑이가 있다면 지라치의 특성이 막히기 때문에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조로아크 GX 덱 측도 남아있는 prize 2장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포켓몬을 2마리나 기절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선 난천을 사용해서 자신의 패를 보충하는 쪽을 선택하였습니다. 아무래도 prize에서 알로라 질뻑이를 가져오는 데는 실패했나 보네요.
난천으로 들어갈 6장의 카드에서 원하는 카드가 있다면 아무래도 리셋 스탬프가 아닐까 싶네요. 조금이라도 상대 패를 줄여서 구즈마나 카운터 에너지를 못 잡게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리셋 스탬프를 사용하지 않은 걸로 보아선 없는 걸로 생각이 되네요. 발톱 베어가르기 약점으로 220 데미지로 후파를 기절시켰습니다. 상대 prize가 한 장 남았기 때문에 화석덱도 이번 차례 어떻게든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요. 소원의 별을 사용해서 덱 위에서 5장을 확인하고 트레이너스 카드가 카운터 캐처밖에 없기 때문에 카운터 캐처를 패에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패에 굳이 구즈마가 없더라도 카운터 캐처를 통해서 뮤츠뮤 태그팀 GX를 불러낼 수 있는데요. 벤치에 있는 두 개 도스를 램펄드로 진화시키고 카운터 에너지와 검은띠가 붙어있기 때문에 와일드 분보를 사용해서 뮤츠뮤 태그팀 GX를 기절시키고 남아있는 prize 3장을 모두 가져가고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